구 강 Hoy hace mucho calor. 오늘 정말 덥다. Hola! 안녕하세요. 레전드 스페인어 첫걸음 한지영입니다. 회화 속 핵심 표현과 기초 문법을 짚어주는 레전드 스페인어 첫걸음 지금 시작합니다. 오늘은 날씨를 묻는 표현 알아볼게요. 그럼 본문부터 살펴보겠습니다.
Hoy hace mucho calor.
Sí, pero a mí me gusta el calor.
A mí no me gusta. Prefiero el frío.
첫 번째로 짚고 갈 표현은 hace calor, 덥다입니다. hace와 날씨 관련 형용사 구조로 덥다, 춥다, 비가 온다, 바람이 분다 등 날씨를 표현할 때 쓰는 구조입니다. 예문으로 살펴보면 hace buen tiempo, 날씨가 좋다. Hace mal tiempo, 날씨가 나쁘다. ¿Qué tiempo hace hoy? 오늘 날씨가 어때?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표현은 sí, 응, 그래, 알겠어 입니다. 긍정적 대답을 할 때 사용합니다. ¿Puedo comer? 하나 먹어도 될까? 라는 질문에 sí, come si quieres. 응, 원한다면 먹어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. 악센트 없이 si를 쓰면 만약 무엇이라면으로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법입니다. 세 번째 표현은 A mí me gusta el calor. 나는 더운 게 좋아입니다. 간접 목적 대명사와 간접 목적 대명사 그리고 동사와 주어 구조로 처음에 쓰는 간접 목적 대명사는 생략 가능하지만 두 번째 쓰는 간접 목적 대명사는 생략이 불가능합니다. Gustar 동사는 대표적인 역구조 동사로 주어가 동사의 앞이 아닌 뒤에 오기 때문에 역구조 동사라고 부릅니다. 그럼 오늘 배운 표현이 있는 본문 한 번 더 복습할게요.
Hoy hace mucho calor.
Sí, pero a mí me gusta el calor.
A mí no me gusta. Prefiero el frío.
더 자세한 문법 내용과 다양한 회화 표현, 필수 단어를 배우고 싶다면 레전드 스페인어 첫걸음을 참고해 주세요. 그럼 adiós!